어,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룻기 이 장 팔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은 우연히 곡식을 베는 자들 쫓아서 따라갔던 그 룻과 그 다음에 자신의 일꾼인 곡식 베는 자들을 돌보기 위해서 마침 자신의 밭에 이르렀던 보아스, 이 둘의 만남 이후에 그들이 나누는 첫 대화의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오늘 이 두 사람의 내용을 우리가 같이 살펴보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두 사람을 통해서 우리가 지녀야 할 말과 행동이 어떤 모습이 있는지 함께 살펴보고 왜 우리 신앙인들은 이러한 모습 가운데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통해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이 시작하는 팔 절은 이 극적인 만남 가운데 보아스가 룻에게 건넨 이 첫 마디로 시작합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보아스가 룻에게 이르되 내 딸아 들으라. 이삭을 주우러 다른 밭으로 가지 말며 여기서 떠나지 말고 나의 처녀들과 함께 있으라. 아멘. 어떤 분들은 이 보아스가 룻에게 이르렀던 내 딸아라는 이 표현 때문에 거부감을 느낄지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만남은 오늘 이 본문 가운데 나타나는 만남, 만남이 첫 만남이고, 이 첫 만남부터 서로 알지 못하는 나이가 있, 있는 이 보아스, 이 남성이 자신이 모르는 여성에게 내 딸아라고 부르는 이 장면이 어찌 보면 어, 부담스럽게 또한 거부감을 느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는 우리의 사고의 틀에서 생각하기 때문에 생겨나는 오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당시 유대 지역에서는 나이가 많은 어떤 남성이 젊은 여성을 친근하게 부를 때 사용하는 호칭이 있었는데요. 그 호칭이 바로 내 딸아라는 호칭이었습니다. 따라서 보아스가 룻을 향해서 내 딸아라고 이 부르는 이 호칭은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거북스러운 호칭이 아니라 당시 시대적 상황으로 볼 때 보아스가 룻을 친절히 대하는 모습이라고 우리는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친절을 베푸는 이 보아스의 모습을 우리는 당연한 것처럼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밭 주인이면서 여러분들 밭에 이삭을 줍는 사람들이 왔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 이삭을 줍는 사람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겠습니까? 특별히 그들은 여러분들에게, 밭 주인에게 해를 끼치는 사람이 아닐지라도 이 밭 주인에게 있어서 이 이삭을 줍는 사람은 귀찮은 존재로 여겨질 수 있습니다.
사실 밭 주인 입장에서 이 이삭을 줍는 사람들은 친절을 베풀 만한 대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보아스는 그 귀찮게 생각되어질 수 있는 그 사람들에게 오늘 본문에 보니까 친절을 베풀고 있고, 더 나아가서 이 룻에게는 위로와 격려의 말로 밭 주인으로서 할 수 있는 최선의 친절의 모습으로 그들을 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더욱이 오늘 본문에 나타난 이 보아스가 룻에게 건넨 이 대화의 내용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보아스가 룻에게 어떠한 친절을 베푸고 있는지 더 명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팔 절에 보니까 보아스는 룻에게 이삭을 주우러 다른 밭으로 가지 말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 권면은 룻의 입장에서 볼 때 굉장히 큰 위로가 되는 권면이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요, 룻에게 있어서 이 권면은 내가 너를 책임질 테니 걱정하지 말고 살아라라는 이런 말로 들렸었기 때문입니다. 만약 여러분들 집에 홈리스나 아니면 경제적 어려움을 가-, 당하신 분이 도움을 구하고 구하러 여러분들의 집에 왔을 때 여러분들이 그분들에게 이렇게 말한다라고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기요, 앞으로 다른 집에는 가지 마시고 저희 집에만 오세요. 아마 이 말을 들은 그 홈리스라든지 경제적인 어려움을 당하신 분이 계시다면 뜻밖의 반응이 나서 처음에는 당황할지 모르겠지만 그 말에 진심을 느끼게 될 때에는 눈물이 날 정도로 감동스럽고 위로가 될 말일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말 한마디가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는 그분에게 있어서는 내가 책임을 지게 됐다라고 하는 그런 위로와 격려의 말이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보아스가 룻에게 전한 이삭을 주우러 다른 밭으로 가지 말라라는 이 권면은 룻에게 있어서 큰 감동과 위로가 되는 권면이었던 것입니다. 두 번째로 보아스는 룻에게 그의 소녀들과 함께 있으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룻이, 여러분들 알다시피 룻은 자신의 고향 땅이었던 이 모압을 떠나서 자신을 이방 여인이라고 부르는 자신의 시어머니 나오미의 고향이었던 유대 베들레헴에 현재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유다 지역은 이방 여인이었던 룻에게 있어서 혼자 다니거나 특별히 혼자 이삭을 주우러 다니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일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미국에 처음에 왔을 때 이 언어와 문화가 다른 이곳에서 살아갈 때 모든 것이 어색하고 불편하고 또한 작은 문제가 있을 때 염려했던 적이 참으로 많으셨을 것입니다. 저도 그랬고요. 그런 참 많은 시행착오를 경험하고 지금 생각해보면 아찔했을 그런 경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마다 주변에 많은 도움들이 있었고 생각해보면 그분들의 도움이 없었다라면 더 큰 어려움을 겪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 이민 땅에서 살아가면서 우리가 겪게 되는 이 고향에 대한, 가족에 대한 향수병을 가질 수 있는데 많은 분들이 함께해 주셨기 때문에 이 향수병을 우리는 거뜬히 이겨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이 이방 지역에 살았던 이방 여인으로 살아간 이 룻에게 있어서는 이 이방 지역에 산다는 것이 참으로 고되고 힘든 일이었을 텐데 이 보아스는 이 룻에게 자신의 소녀들과 함께 있으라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보아스의 이러한 따뜻한 권면의 한마디는 룻에게 참 힘과 용기가 되는 그런 권면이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말씀 구 절 말씀을 보면 보아스는 룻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들의 베는 밭을 보고 그들을 따르라. 내가 그 소년들에게 명하여 너를 건들지 말라 하였느니라. 목이 마르거든 그릇에 가서 소녀들의 길어온 것을 마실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보아스는 룻의 삶 가운데 내가 앞으로 너를 보호해 줄 것이니 앞으로 염려 가운데 사지, 살지 말아라 라는 권면의 말을 하면서 그녀가 부담스러워지지 않는 그런 선에서 최선의 도움을 주겠다라고 지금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보아스의 모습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의 말씀에 따르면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은 자들이 가지는 신앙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주린 자에게 먹을 것을 주고 목마른 자에게 마실 것을 주며 벗, 벗어 있는 자에게 입을 것을 주는 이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하는 행동 하나하나가 바로 예수님께 한 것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 나타난 이러한 어려움을 당한 사람들에게 친절을 베푸는 이 보아스의 모습은 우리 신앙인들이 간직해야 될 그런 신앙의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보아스의 친절로 인해 룻은 더 이상 마음을 졸이며 이밭 저밭으로 돌아다니면서 이삭을 줍지 않아도 되는 어느 정도 안정적인 삶을 살 수 있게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녀는 이방 땅에서 살아가면서 홀로 살아야 된다는, 시어머니 있지만 홀로 이삭을 주어야 되는 그런 외로움 가운데서도 그, 어, 보아스의 소녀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어, 이길 수 있는 길을 얻게 된 것입니다. 룻은 보아스에게 이전까지는 절대로 상상할 수 없는 큰 은혜를 겪게 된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룻기를 읽으면서 반드시 기억해야 될 중요한 사실 하나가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이 룻기서에 나타나는 룻은 이 룻에 나타나는 모든 일 가운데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하심 가운데 이 모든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룻을 위해 준비해 놓으신 하나님의 사람 이 보아스를 통해서 고달프고 가냘픈 여인이었던 룻에게 한없는 은혜를 베푸고 있다는 사실 우리는 반드시 깨달아야 됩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는 우연은 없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이자 계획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이것을 믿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비록 위기 가운데 있다 하더라도 우리가 희망을 잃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비록 깨닫지 못하더라도 계속해서 우리를 위해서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개입하셔서 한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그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위기는 더 이상 위기가 아니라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그 순간을 맛보는 축복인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그리고 축복을 경험한 우리들은 어떻게 하나님께 믿음으로 반응하며 살아가야 될까요? 오늘 본문에 나타난 이 룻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께 주신 이 은혜 가운데 우리가 어떻게 믿음으로 반응하며 살아가야 되는지를 배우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십 절 말씀에 보면 보아스에게 은혜를 입은 룻의 모습이 나타나 있는데요. 우리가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룻기 이 장 십 절 말씀입니다. 룻이 땅에 엎드려 절하며 그에게 이르되 나는 이방 여인이오늘 당신이 어찌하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나를 돌보시나이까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보아스로부터 은혜를 입은 룻은 자신의 머리를 땅에 대고 보아스에게 절하고 있는 것입니다. 룻은 보아스가 베푼 이 친절에 대해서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얼굴을 땅에 대고 절을 하면서 자신이 할 수 있는 최고의 감사와 존경을 은혜를 베푼 이 보아스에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녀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이방 여인이거늘 당신이 어찌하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나를 돌보시나이까. 그녀는 자신이 이방 여인임을 고백합니다. 이는 자신이 이 보아스로부터 친절과 은혜를 받을 자격이 없는 자임을 스스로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룻은 자신이 할 수 있는 그 최선의 모습으로 겸손의 모습 가운데 보아스의 친절과 은혜에 그가 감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이 모습이 바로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들도 마찬가지로 그 누구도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받을 만큼 충분한 어떤 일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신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우리들 또한 하나님께 은혜 받을 자격이 없는 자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은혜 받을 자격이 없는 죄인이었다는 사실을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받을 자격이 없는 우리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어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죄 없다 하셔서 구원의 은혜를 누리게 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얼마나 참 큰 은혜이며 감사의 기도 제목인지 모르겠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한없는 하나님의 큰 은혜와 사랑을 받은 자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본문에 나타난 이 룻과 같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겸손의 모습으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 모습이 어떤 분들에게는 감사의 예배의 모습일 수도 있고요. 그 모습이 어떤 분들에게는 삶을 통해서 드리는 감사의 모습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어떤 분들에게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시간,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물질을 통해서 하나님께 감사의 고백을 통해 나갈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 마땅히 보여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내어주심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은 우리에게 참 감사이며 기쁨의 소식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룻이 보였던 것처럼 이것을 당연한 것으로 우리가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값없이 주신 은혜임을 깨닫고 우리가 하나님께 어떻게 하면 이 은혜에 감사를 드릴 수 있는지를 생각하고 이 감사와 기쁨을 통하여 하나님께 나아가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말씀 생각하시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시기를 원하는데요. 오늘 말씀 가운데 나타난 것처럼 우리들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받을 수 없는 죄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한없는 사랑과 은혜를 허락하신 줄 믿습니다. 이 하나님께 허락하신 사랑과 은혜에 감사드리며 우리의 평생의 삶 가운데 받은 사랑과 은혜에 겸손히 감사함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십자가를 통해 보여주신 사랑에 감사드리며 이 사랑을 평생의 삶 가운데 늘 기억하게 하시고 아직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한 사람들에게 그 사랑을 전하며 살아가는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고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들에게 하나님께서 사랑을 베풀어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이 얼마나 감사한 것인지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받을 수 없는 죄인인데 저희들에게 하나님께서 한없는 사랑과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의 평생의 삶 가운데 이 받은 사랑과 은혜에 겸손히 감사하며 영광을 돌리는 삶 살게 하여 주시옵시고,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통해 보여주신 그 사랑에 감사드리며 이 사랑을 평생의 삶 가운데 늘 기억하게 하시고 아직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그 사랑을 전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 사랑께 아버지 감사하는 저희들 되기 원하나이다. 하나님, 저희들의 삶이 진정으로 이 감사의 삶을 나타내 드릴 수 있는 삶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나아가기 소망합니다. 이 모습 그대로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주님께서 받아주시옵시고 이 삶의 모습을 통하여 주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만을 바라보기 원하나이다. 주님만을 생각하기 원하나이다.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사 저희들의 삶 가운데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찬양하며 고백할 때 저희들 오직 예수뿐이 없는 삶 살게 하여 주시옵시고 예수님께서 저희들과 함께하여 주시기 때문에 이 삶 가운데 비록 힘들고 어렵다 하더라도 그 삶 버티고 나갈 수 있는 힘 바로 예수님 때문인 줄 믿습니다. 그런 고백이 있는 오늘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발견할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 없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한 번 더 고백하겠습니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크신 계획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부딪혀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 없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 난 예수로 예수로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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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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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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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영원한 왕 내 안에 살아계시네. 고난 중에도 고난 중에도 견뎌낼 수 있는 것은 주의 계획 있기 때문이라. 실패하여도 실패하여도 일어설 수 있는 것은 예수 안에 오직 나는 승리함이라. 난 예수로 예수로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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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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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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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영원한 왕 내 안에
한 번 더 고백하겠습니다. 난 예수로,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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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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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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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영원한 왕 내 안에 살아계시네.
오늘 이 시간에 우리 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실 텐데요. 특별히 우리 다음 세대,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회 다음 세대들 유아 유치부부터 유스 청년부에 이르기까지 그들이 살아가는 인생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게 하시고 고아와 같이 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영원히 함께 하시겠다라는 임마누엘 하나님과 늘 동행하며 살아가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교회의 모든 성도님들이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 살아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며 이루어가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모든 상황 가운데 오직 주님만을 찬양하며 살아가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고 간절한 마음으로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의 다음 세대 아이들을 기도합니다.
저희들 아버지 살아갈 때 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살아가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아이들 인생 가운데 주인 되어 주시고 더욱더 거룩히 하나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주인 삼고 살아가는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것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어떠한 세상적인 유혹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우리 아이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교회 다음 세대들 유아 유치부부터 유스 청년부에 이르기까지 그들이 이 땅 살아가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게 하여 주시고 그와 같이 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영원히 함께하여 주시겠다라는 임마누엘 하나님과 늘 동행하며 살아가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들 더욱더 우리 아이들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만이 드러나는 우리 아이들이 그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주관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고 하나님 십자가의 능력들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 교회의 모든 성도님들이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 살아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항상 하나님이 함께 계심을 믿게 하여 주시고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그 힘과 능력으로 나아가는 우리 아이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리하여 모든 상황 가운데 오직 주님만을 찬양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실로암교회 모든 재직과 성도들이 하나님 안에서 주님이 주시는 은혜를 더욱더 충만히 누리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아니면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음을 날마다 믿음으로 고백하고 그 살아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들 이 땅 살아가면서 참으로 힘들고 어려울 때 있습니다. 고난 가운데 있을 수도 있고 어려움 가운데 있을 수 있지만 그 가운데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희들 기뻐할 수 있는 이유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그리하여 우리 실로암교회를 통해 십자가의 은혜가 흘러가게 하여 주시고 생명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룻이 만났던 이 보아스처럼 우리를 예비해 주신 사람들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 가운데 우리 가는 이 길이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살아간다는 사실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우리 실로암교회를 통해 더욱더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게 하여 주시고 십자가의 은혜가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생명의 역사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만이 드러나는 교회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실로암교회를 더욱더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들 이 땅 살아가면서 참으로 고난 두고 힘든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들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갈 수 있는 이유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와 늘 함께하여 주신다는 그 약속의 말씀을 붙잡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저희들 이 땅 살아갈 때 하나님 억눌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 바라보면서 주님이 주시는 힘과 능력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허무한 시절 지날 때,
허무한 시절 지날 때, 깊은 한숨 내쉴 때, 그런 풍경 보시며 안식하는 분이 있네. 모와 같이 너희를 버려두지 아니리. 내가 너희와 영원히 함께하리라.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억눌린 자, 갇힌 자,
억눌린 자, 갇힌 자, 자유함이 없는 자, 피난처가 되시는 성령님 계시네.
주의 영이 계신 곳에,
주의 영이 계신 곳에 참 자유가 있다네. 진리의 영이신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한 번 더 고백하겠습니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셨네.
내 영혼이 확정되고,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었사오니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우리 한 번 더 고백하겠습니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싸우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우리 한 번 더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세계 평화와 우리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직도 전쟁으로 인해 두려움과 공포 가운데 있는 지역이 있는데 그곳에 하나님의 평화와 안식을 경험하게 하시고 그곳에 있는 어린 아이부터 노인에 이르기까지 더 이상 두려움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꿈과 비전을 품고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에서 후원하는 우리 선교사님들 그 사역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그 사역지가 복음으로 물들게 하시고 복음으로 인하여 날마다 확장되어 수많은 영혼들이 주께 돌아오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부르카, 부르키나파소에 계신 우리 김정남 선교사님 유치원과 초등학교가 주님의 은혜로 잘 운영되게 하시고 아이들과 부모들이 예수님의 사랑을 깨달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새롭게 준비해 중인 난민촌 사역 가운데서도 주님 그 모든 필요한 것을 주님께서 채워주시사 그 사역이 아름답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고 주님 간절한 마음으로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